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서정욱입니다. 변비 배아픔 증상으로 치료에 대해 문의 주셨습니다. 변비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 약물 부작용, 우울증 등으로 인해 2차적으로 발생한 것이 아니라면 대장의 운동성이 떨어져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장의 연동운동은 자율신경의 조절을 받기 때문에 과도한 스트레스는 장의 운동성을 떨어뜨려 변비 배아픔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체력이 약하고 손발이 차고 추위를 많이 타는 체질의 경우 장관으로의 혈류순환이 떨어지고 대장의 운동성이 저하되어 변비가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자율신경계를 안정시켜주고 장관으로의 혈류순환 개선과 장의 운동성을 향상시키는 것이 변비치료의 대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다음의 생활수칙들을 꾸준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과일, 채소, 잡곡 등의 섬유소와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둘째, 위장에 음식물이 들어가면 위, 대장 반사를 통해 대장운동이 증가됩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식사를 하는 것이 좋고 가급적 아침 식사는 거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꾸준히 운동을 하여 장운동을 촉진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변비 배아픔 증상이 지속되시면 가까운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필요한 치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쾌유를 기원하겠습니다.